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 자동차는 코나 일렉트릭입니다. 코나 일렉트릭 색깔 보시죠. 이유, 이 차는 진짜 얘네들이 이렇게 쌍둥이로 있으니까 뭔가 너무 <laughs> 코나 일렉트릭 충전구는 앞에 있는데 누르고 나서 한 번 더 젖혀야 됩니다. 그리고 충전 상태는 이렇게 픽셀로 표시가 되고요. 외부 브이투엘도 앞에다 연결할 수가 있는데 계기판에 이렇게 표시가 되죠. 여느 현대 전기차랑 다른 게 없습니다. 코나 일렉트릭의 디자인은 내연기관 코나와는 다르게 이런 라이트에다가 픽셀 요소를 집어넣었다는 게 큰 특징인데, 우리나라는 뭐 번호판 파란색 때문에 멀리서 봐도 전기차라는 걸 바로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이 브이투엘 단자는 보시라고 좀 꽂아 놔 봤는데 꽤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요소죠. 호라이존 램프가 들어갔음에도 방향지시 등은 내연기관 코나와 마찬가지로 밑으로 쪼개놨다는 거, 그리고 번호판 아래에는 이렇게 픽셀 장식들이 들어갔는데 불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냥 크롬 색깔을 칠해놨습니다. 그거 외에 옆에서 봤을 적에는 차이점은 휠 디자인 정도밖에 없어요. 그거 말고는 전기차라고 해서 특별한 요소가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뒤로 돌아갔을 적에는 역시 픽셀 라이트들이 들어가 있는데 후미등뿐만 아니라 방향지시등 그리고 번호판 아래에도 픽셀 장식들을 집어넣어 놨습니다. 그거 말고는 차이는 없어요. 시승차 칼라는 사이버 그레이 메탈릭인데 이 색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앞에 후드를 열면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전에 아이오닉 식스 때보다도 이런 네트도 그때도 있었나? 브이투엘 젠더를 보관하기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바닥도 내연기관 코나와 비교했을 적에 손해보지 않았네. 그대로네. 그리고 이 단으로 바꿀 수 있는 것도 똑같고요. 카탈로그에서는 이 코나 일렉트릭 이 열 폴딩하면 풀 플랫이 된다고 하는데 지금 봐서는 풀 플랫까지는 아니고 살짝 그래도 각이 있죠. 이렇게 뒤에서 보면 더 분명하게 각이 생기죠. 풀 플랫은 아니에요. 코나 일렉트릭은 전기차지만 여기에는 불은 안 들어갔네. 음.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전기차 전용 콘텐츠가 있죠. 배터리 가지고 지금 사십일 퍼센트 남았고 갈 수 있는 주행가능 거리가 백육십칠 킬로미터, 에어컨을 껐을 경우에 에어컨을 키면 백육십육, 에어컨을 끄면 백육십칠. 뭐야, 별로 차이가 안 나네. 코나 일렉트릭 롱 레인지 지금 인증받은 것은 삼백육십팔 킬로미터인데 실제로 주행한 걸 살펴보면 이백이 킬로미터 달렸고 백육십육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그러니까 똑같이 정확히 삼백육십팔 킬로미터군요. 아, 얘가 고속으로 달려도 꽤 전비가 좋더라고요. 안 떨어져. 의외였습니다. 그리고 요거 누르면은 이제 지금 배터리로 갈 수 있는 범위를 보여주죠. 차량에서 Active Sound Design, 이게 그래서 처음에 출발할 때 좀 소리가 세게 들어오고 Active Sound Design을 좀 강하게 해놓으면 내연기관 차에서는 저 그 육기통도 아니고 좀 이상한 그 소리가 너무 좀 인위적이라서 싫었거든요. 근데 이 코나 일렉트릭에 들어간 Active Sound Design, 얘는 E Active Sound Design이라고 하더라고. 실내 무드 조명도 들어가 있는데 이건 Inspiration trim에만 들어가는 거고, 요 밑에 그리고 요 밑에 도어 포켓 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연동해서 바꿀 수도 있고요. downshift를 하게 되면 우리가 감속이 되잖아요. 엔진 브레이크가 걸려가지고. 그것처럼 여기도 마이너스 쪽을 당기면 회생제동을 더 세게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레벨 쓰리 가장 세게 걸어놨는데, 자, 음, 레벨 영에 가까울수록 회생제동을 안 하는 거죠. 항속주행으로 가는 거고, 이건 똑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shift 패드를 꾹 당기고 있으면 보면 오토가 돼가지고 도로 교통 상황에 따라서 어, 차가 알아서 회생제동을 조절합니다. 그리고 방해주식 나면 후방 보여주는 것도 들어갔고, 이건 뭐야? 그냥 스피커처럼 생겼지만 이건 스피커는 아니에요. 중단에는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전기차니까 여기 drive only 버튼이 있어서 이건 참 쓸모 있어요. 주로 혼자 운전하는 경우가 많은 운전자라고 하면은 이거 쓰면은 그래도 꽤 전비에 주행 가는 거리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듀얼 에어컨이고, 이 밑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이게 보면은 가로로 놓을 수밖에 없게 생겼잖아요. 근데 가로로 놔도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C가잭이라든지 이런 거 다 감춰놨죠. 이거 누르면 충전만 될지 아니면은 이거는 충전과 유에스비에 있는 그 뭐 엠피쓰리라든지 그걸 동시에 볼 수 있게 하는 거고, 통풍 시트, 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들어가 있고, 오토 홀드라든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가 여기 있어요. 누르는 게 아니라 돌리는 거. 바꾸면은 eco, normal, sport, snow 고를 수가 있습니다. 얘는 앞바퀴 굴림이지만 스노우 기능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에 컵 홀더, 어, 이게 이제 내연기관 코나에서도 꽤 강조했었던 기능이죠. 이것까지 빼면은 어, 굉장히 큰 공간이 나온다는 거. 그래서 저 컵 홀더도 이것까지 빼고서 이렇게 하면은 얘도 빼고 이렇게 하면은 공간을 완전히 크게 쓸 수가 있고, 예. 그리고 빌트인 캠 메모리 카드는 여기 들어가네, 얘는. 아하. 이 인테리어는 처음 보는데 친환경 천연 가죽, 친환경 스웨이드래요. 통풍 기능도 집어넣을 수 있지만 땀이 좀 많이 찰 것 같습니다. 코나 일렉트릭 이 열 공간은 내연기관 코나랑 차이점이 있습니다. 바닥이 완전히 평평해가지고 가운데 자리에 사람이 앉더라도 더 편하게 앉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거 말고는 똑같아요. 코나 일렉트릭 이 열은 내연기관 코나랑 공간적으로는 변화가 없는데 이렇게 내다봤을 적에 몇 가지 차이가 있습니다. 요거 헤드레스트가 여기 빵꾸가 났네. 오, 재밌습니다. 어떤 의미가 있을까? 더 시원한가? 음. 그리고 여기 송풍구. 아, 그리고 이거 음, 외부에는 브이투엘로 이용해서 전기를 쓸 수도 있고 이 열에서도 이백오십 볼트까지 쓸 수 있는 파워 아울렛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 포트, C타입 포트 두 개 있고 바닥도 평평하고. 음. 그리고 이게 시트가 코나 일렉트릭은 다르네. 아, 소재가 가죽이랑 이런 직물을 섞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시트 reclining은 요 정도. 제가 지금 소나타를 타고 행사 갔거든요. 소나타 키, 코나 전기차 키. 전기차는 요 버튼이 요런 옥색이고 내연기관은 까만색으로 가는 건가? 공통되게. 근데 이게 막기치를 해서 이게 떨어뜨리거나 그러면 아주 기스가 아주 좀 보기 싫게 나네. 음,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네. 어, around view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요. 음, 이 active sound design이 처음에 출발할 때 이렇게 소리가 좀 들어와서 이게 참 좋네. 내연기관에서는 되게 인위적이라서 싫었거든요. 근데 얘는 속도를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잦아들어가지고 오히려 여기서 이 차에는 좀 차가 움직이는 것처럼 느끼게 해줍니다. 최근에 탔었던 현대차 중에 가장 무른 세팅입니다. 네, 에이알 내비게이션 너무 좋죠. 음. 이렇게 방향 화살표도 알려주고. 오, 죄송합니다. 아, 예. 지금 드라이브, 어, 으악, 으악, 으악. 이게 무르면서 이렇게 좀 퉁퉁 튀는 것도 또 가지고 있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가자. 음, 확실히 출발할 때 소리가 좀 크게 나서 좋은 것 같아.
왼쪽 지하철로 진입하세요.
오, 이쪽에서 약간 바람 새는 소리가 들리는데 이것도 문 열리는 거 아니겠지 설마? 예. 뭔 소리인지 모르겠네. 불안하네. 가다가 문 열리면 대박이겠는데. 차가 내는 소음 자체가 진짜 적다 보니까 외부에서 바람 부딪히는 소리가 훨씬 크게 들립니다. 이 이백사 마력 출력은 그리고 전혀 부족하지 않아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예, 차 자체 성격 자체가 그런 패밀리 에스유브이니까 도심에서 탈 때는, 음, 도심에서뿐만 아니라 고속에서도 그렇게 힘에 빠지는 것도 없고. 제가 지금 현대 제네시스의 전기차 내지는 전기 전동화 모델은 네 번째예요. 에스유브이에서는 아이오닉 파이브, 그리고 지브이 육십, 그리고 지브이 칠십 전동화 모델, 그리고 네 번째가 코나인데, 이 코나 전기차의 코나 일렉트릭의 서스펜션 느낌은 앞에 말씀드린 세대랑은 사뭇 달라요. 물렁해요. 출렁거려. 그러니까 이거는 이지엠피 플랫폼의 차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사실 이 지, 뭐야, 지브이 칠십 전동화 모델은 그냥 엔쓰리 플랫폼이잖아요. 그 내연기관 플랫폼에다가 이제 개조해가지고선 배터리 모터를 깐 건데, 이 코나 일렉트릭은 뭔가 좀 출렁출렁해. 앞차를 보시면 더 잘 느껴지실 텐데 앞에도 지금 이제 코나 일렉트릭이거든요. 맨홀 뚜껑 같은 데를 지나든 아니면 물웅덩이 같은 데를 지나면 더 확실한데, 어, 이게 부드럽다라고 받아들일 수도 있지만 그거보단 더 갔어요. 그래서 이럴 때도 많이 눌리고 그래서 어떤 뭐 민첩한 느낌과는 좀 상충하지 않나. 사실 이 코나가 이거 전에 I like to move it, move it, 뭐 nimble, nimble 막 이런 노래 있었죠. 그렇게 씨에프를 했었는데 왜 그거랑 좀 반대 방향으로 설정을 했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래서 어, 워낙에 배터리가 들어가서 무거워지다 보니까 이렇게 좀 여기서 단단하게 조이면은 더 그게 실내 승차감으로는 투박하게 들어오니까 이렇게 했나? 라고 지금 나름 좀 설명을 해보려고 하는데, 합리화 해보는데, 그럼에도 이거는 다수가 받아들이기에 좀 부드럽게 물렁하게 느낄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쏘나타 디엣지 이 점 오 터보를 타고 왔는데 자꾸 쏘나타 타고 싶어져요. <laughs> 그래서 어 그리고 얘가 지금 이백 마력이 넘어요. 이 롱 레인지 같은 경우는 출력적인 부분은 사실 아쉬운 거 없습니다. 워낙에 패밀리 에스유브이이기도 하고 전기차라서 최대 토크가 뿜어져 나는 게 그냥 팍 초반부터 나오잖아요. 그래서 편한 것도 있고 이 이상 사실 출력이 생각나진 않아요. 그리고 그거보다 전비, 주행 가는 거리가 좋아서 지금 제가 이백사십사 킬로미터가 갈 수 있고 백삼십이 킬로미터를 달렸는데 이걸 더하면은 삼백칠십육인가? 그러면 이제 주행 인증받은 거에 준하는, 그리고 한여름이 돼서 에어컨을 더 빵빵하게 틀고 그러면 그거보단 떨어지긴 하겠지만 주행 가는 거리는 인증받은 거 이상으로 기대해도 되겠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어, 뭔가 이 제동할 때의 느낌이 자신이 생기진 않아요. 뒤가 그렇다고 털리는 그런 건 아니지만 앞이 너무 죽어. 그러다가 옛날 우리 라보 타거나 다마스 타면은 획가닥 앞으로 넘어갈 것 같은 느낌 있죠? 하, 참 아쉬운 것 같아. 핸들링이 아쉽다기보다 서스펜션이 물러서 그것 때문에 내가 어떤 그런 agility라고 얘기하잖아요. 민첩성, 민첩하게 돌아나갈 수 있는 그런 차가 아니게 됐습니다. 코나 신형 일 점 육 터보는 저는 재밌게 탔거든요. 그런 좀, 아, 코나는 확실히 좀 재미가 있는 소형 에스유브이네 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이게 왜 코나 전기차로 와선 그걸 없앴지? 없어지지? 이런데, 이런 물웅덩이 넘어갈 때 느껴지시나요? 이게 느낌이 뭔가, 음, 지나치게 먹어. 네. 지금도 이렇게 자신있게 못 돌아나가요. 지금 바깥 바퀴가 눌려서 나가는데 뭔가 좀 이런 바람 빠진 자전거 타면 찌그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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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달리는 것 같죠? <laughs> 그 느낌이야. <laughs> 네. 그래서 아, 오늘 이렇게 코나 일렉트릭 시승을 했는데 고속도로, 국도, 뭐 꼬부랑길 아주 고르게 탔거든요.
어, 일반적인 범주에서는 충분히 패밀리 에스유브이, 패밀리 전기 에스유브이로 쓸 수 있겠지만 기존에 탔었던 현대차, 현대 제네시스 전기 에스유브이랑은 느낌이 좀 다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구나! 너무 물러. 네. 느낌이 많이 달라서 운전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그런 좋아하는 운전 자신감이 막 솟구치는 그런 전기차는 아니에요.
신호위반
팍 쏘는 그 느낌은 있습니다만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그게 어떤 제어가 잘 된다 느낌으로 다가오진 않습니다.
약 칠백 미터.
네, 오늘 바닷가에서 찍어가지고 처음에 아주 바람소리 때문에 후시 녹음을 했는데 그래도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